예, 여기는 고운맘 청청스님 토굴 뒤 텃밭에 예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다섯, 열일곱, 한 이십여 주 이렇게 숨었습니다. 근데 위에 제일 금화규 어, 풍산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뿌린 것 같이 예, 시봉대를 다 잘랐습니다. 열흘 전에. 그런데 예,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예, 제일 금화규, 제이 금화규 밭처럼 왕성히 올라오진 않습니다. 꽃봉오리도 맺고 있는데 꽃봉오리들이 크지를 않고 어, 이렇게 좀 빈약하게 크고 있습니다. 아, 대도 가늘고 밑에 대도 가늘고 어, 위에 밭처럼 막 나무 둥치 밑바탕이 큰 거에 크게 보이질 않습니다. 에, 역시 토양 개량제를 살포한 어, 토질이, 토질이라야만이 예, 지력이 힘이 좋아서 어, 왕성한 성장 촉진을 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에, 이것은 참고사항이니까 여기에도 퇴비를 많이 뿌렸습니다. 유박하고. 그런데 에, 단지 한 가지는 풍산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를 살포 안 했다는 그 한 가지뿐입니다. 어, 하여튼 존경하는 전국에 계신 농민 형제 여러분, 참고하십시오. 어, 저는 뭐 농사 농자도 모르는 초짜인데 에, 하여튼 참고하셔서 에, 앞으로 이제 농사를 지을 때 모든 농작물을 이제 재배하실 때 참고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뿌리 밑받침, 에, 나무 둥치가 아주 빈약합니다. 감사합니다.